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학생입니다. 오늘은 미국 대학원 입학에서 가장 중요한 에스오피를 다룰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오늘만큼은 좀 더 또박또박 천천히 말씀드릴 예정이에요. 여러분들에게 부탁이 있는데 오늘 영상만큼은 처음부터 끝까지 중간에 넘기지 마시고 어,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광고는 넘기셔도 됩니다.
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Hey you, yeah, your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after all.
다양한 종류의 에세이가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나누자면 Personal Statement와 Statement of Purpose가 있습니다. Personal Statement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학부 지원에 많이 사용되고요. 어떤 개인의 과거 경험이 현재 어떤 사람을 만들어내느냐를 보여주는 그런 문서가 됩니다. 어, 미국 영화 중에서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인생을 그냥 평범하게 살던 한 대학 지원자가, 고등학교 사 학년 학생이 이 personal statement를 적기 위해서 막 고민하다가 인생에서 두 번 다시 경험하기 어려운 일들을 겪고 이 personal statement를 잘 써서 하버드에 합격한다. 이런 <laughs> 내용 있잖아요. 네. 대표적인 영화로는 Kissing Booth 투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스턴이 잠깐 나오거든요. 되게 반가웠어요. Statement of Purpose는 이것보다 한 단계 더 많은 것들을 보여줘야 하는 글이에요. 여러분들의 과거의 개인적인 경험, 그리고 직업에서의 경험, 그리고 여러분들이 미래에 꿈꾸는 목표, 이것들을 적는 글이거든요. 그리고 이 중간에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여러분들이 갈망하는 그 대학원이 어떤 징검다리 역할을 해줄 수 있느냐를 잘 설명하는 글이 Statement of Purpose입니다. 미국의 대학이든 대학원이든 입학 과정에서 이 에세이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 중요한 이유가 뭐냐? 보통 아카데미아에서는 이렇게 생각해요. 사고는 언어를 반영하고 언어는 사고의 표현이다. 그래서 보통 지능이 뛰어난 사람들이 좋은 글을 씁니다. 글은 표준화 점수가 보여주지 못하는 개인에 대한 깊은 이해를 돕습니다. 그래서 좋은 글을 쓰는 사람은 이 대학원에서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은 것이지요. 지알이나 다른 지표보다 훨씬 더 여러분들의 achievement와 상관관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학교마다 페이지 수를 정해줄 수도 있고 정해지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정해주는 경우는 거기에 맞춰 쓰시면 되고요. 정해주지 않는 경우는 보통 두 장에서 세 장, 정말 길더라도 세 장을 넘기지 않도록 쓰시는 게 중요합니다. 대강의 프레임은 이래요. 개인의 경험, 연구의 경험, 그걸로 통해서 만들어지는 백그라운드, 이 연구가 여러분한테 왜 중요한지, 그리고 그 연구를 위해서 여러분은 지금까지 뭘 했는지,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학교가 왜 꼭 그 학교여야 하는 건지, 그리고 그 학교의 어떤 교수나 어떤 프로그램의 특징이 여러분들의 목표를 더 명확하게 설정해 주는지, 그리고 졸업하고 당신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이렇게 개인의 역사와 이 학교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의 미래가 한 라인으로 잘 서술되어 있어야 좋은 에스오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템플릿 있나요? 구글에다가 검색해보면 템플릿 나오나요? 템플릿 좀 주세요. 템플릿 없습니다. 어, 제가 검색해본 몇 명의 유튜버가 있었어요. 먼저 외길이님은요, 리뷰 페이퍼에서 양식을 따서 작성을 하셨어요. 그리고 진아님은요, 순서를 매겨서 논리를 진행하셨고요. 그분은 전공이 수학이니까 그게 더 편하셨던 방법이었겠죠. 그리고 올리브올이라는 유튜버님은요, 문제를 제기하고 거기에 대한 해답을 대답하는 방식으로 논리를 전개하셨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내러티브 형식으로 했어요. 이런 형식에 얽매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경험을 가장 진솔하게 나눌 수 있는 가장 편한 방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나 기억해야 될 거는요, 반드시 워드 프로세서 쓰셔야 되고요. 폰트는 Times New Roman, 글씨 크기는 십이 포인트, 줄간격은 더블 스페이스입니다. 에스오피에서 중요하게 다뤄야 하는 것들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제가 열심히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 이거를 저는 여섯 개로 구분을 했습니다. 이거를 식스 피라고 얘기할게요. 지금부터 식스 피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P, 바로 purpose입니다. 문서 자체가 여러분의 목적을 담는 Statement of Purpose잖아요. 지금부터는 에스오피라 얘기할게요. 이 에스오피의 목적이 분명히 드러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 대학원을 가고 싶냐? 왜 하필이면 이 대학원을 가고 싶냐? 너는 대체 학위가 왜 필요하냐? 너는 어떤 연구 목적을 지니고 있냐? 너가 이 학교를 졸업하고 이루고 싶은 큰 목적은 무엇이냐? 이것들을 반드시 다루어 주어야 해요. 그 목적들이 항상 이 모든 글의 중심에 있어야 할 겁니다. 두 번째 P는요, past experience입니다. 여러분들의 과거의 경험을 다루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경험도 좋고요, 업무적인 경험도 좋고 연구에 대한 경험도 좋아요. 반드시 이 모든 경험들은요, 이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것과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업무 경험이나 연구 경험을 언급하고 싶다면 아주 명확하고 실체가 있는 것들로 다루셔야 돼요. 가령 여러분들의 씨브이에 담을 수 있는 것들만 다루라는 얘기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씨브이에 있는 내용들을 여기에다가 다 붙여 넣으실 필요가 없어요. 이 에스오피는 여러분들의 인성과 연구 목표를 알고 싶은 거지 여러분들의 모든 과거 경험을 하나씩 보고 싶어 하는 건 아니니까요.
여기에 다룰 수 있는 경험으로는 논문 출판, 실제 연구 경험, 프레젠테이션, 멘토링 경험, 봉사활동, 군복무 뭐 이런 경험들을 다루시는 게 좋아요. 또 어, 불우했던 과거나 가난한 가정 상황, 군복무 이런 내용 같은 경우는 미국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주제거든요. 어려운 상황에서 그거를 어떻게 박차고 일어나서 현재 당신이 되었는가, 이런 영웅담은 미국 사람들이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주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경험을 다룰 때는 핵심적이고 실체가 있으면서 감동을 줄 수 있고 연구와 관련돼 있는 경험들을 적되 씨브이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갖다 붙이지는 말아라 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P입니다. 세 번째 P는 프로그램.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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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뭐가? 프로그램이 제일 중요해요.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를 apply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왜 그 나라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밝히는 게 좋아요. 캐나다든 영국이든 중국이든 일본이든 호주든 프랑스든 독일이든 간에요. 왜 그 나라를 선택했는지 언급해 주시는 게 좋아요. 미국을 선택하신 경우는 굳이 말씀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왜 하필이면 이 학교냐? 너의 과거의 경험이 이 학교의 프로그램과 어떻게 연결돼 있고 이 학교여야만 여러분의 목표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그 근거는 무엇이냐? 그래서 이 학교의 연구 방향 또는 그 학교에 있는 교수의 연구 핏과 여러분이 잘 맞는 사람이라는 걸 설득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열심히 정보를 수집해야 돼요. 최대한 자세하게 정보를 수집하셔서 우리 지난번에 만들었던 엑셀 파일에다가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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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 놓으셔야 돼요. 조심해야 되는 건 이런 경우가 있어요. 교수들이 홈페이지에다가 표시한 연구 방향이랑 그 교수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연구 방향이 다른 경우가 되게 많아요. 홈페이지에는 막 이것저것 막 적어 놓는데 실제 그 사람의 연구 방향은 그 사람의 논문들을 찾아보면서 알게 되는 것이지요. 저희 학교에도 그런 교수님이 있어요. 이분은 그 누가 보더라도 스템이랑 거리가 있으신 분인데 홈페이지에는 스템을 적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apply 할 때 그분에 대해서 꼼꼼하게 조사하지 않은 사람은 스템을 이야기하면서 그분을 언급하겠죠. 그러면 대략 망하는 거예요. 반드시 교수님들이 쓴 논문을 다 읽지는 않더라도 확인하시고 키워드 확인하셔서 연구의 방향을 명확하게 설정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에스오피에 이런 교수나 학교나 학과를 언급할 때 학교 이름 정확하게, 교수 이름 정확하게, 프로그램 이름 정확하게 한자도 틀리시면 안 돼요. 제가 있는 학교는 Lynch School of Education and Human Development예요. 그런데 너무 길다 그래서 제가 Lynch School만 쓴다거나 저는 교육학이 전공이니까 Lynch School of Education만 적는다거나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학과에 대한 어, 특징적인 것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 되고, 그리고 감히 너가 이 학과를 어, 짧게 부른다는 거죠. 감히 말을 짧게 해. 네 번째는요, personality. 여러분들의 인성입니다. 인성 문제 있어? <laughs> 네.
이 인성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왜 unique한 candidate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전체 글에서 그게 hook이 될 거고 그 글을 읽는 교수님들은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커뮤니티에 당신이 적합한 사람인지 적합하지 않은 사람인지 판단을 하는 도구로 사용하게 될 거예요. 세계 어디에나 능력이 있는데 이타적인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약간 차별적인 얘기일 수 있는데 중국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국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개인주의적인 면이 강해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stipend를 받는 조건으로 일주일에 스무 시간을 교수님들이랑 일을 하거든요. 근데 어떤 주는 열 시간 일할 때도 있고 어떤 주는 스무 시간을 넘게 일할 때도 있어요. 저는 스무 시간을 넘게 일한다 그래서 교수님한테 일 못하겠다, 네 시간 넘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거든요. 근데 몇몇의 중국 친구들은 스무 시간이 넘으면 아, 저는 이미 스무 시간 다 했으니까 일 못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또 교수님이랑 얘기를 하다가 내가 원하는 게 안 이루어지면 한국 학생들은 그냥 보통 포기하는데 어, 많은 중국 친구들은 그러면 학과장한테 메일을 보내요. 그래서 결국 학생과 교수 사이가 어색해지는 결과가 만들어지기도 하죠. 한국인들이 이런 면에서 어, 같은 아시아인들이지만 커뮤니티의 안녕을 더 위하고 이타적으로 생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 면모가 여러분 글에 잘 드러난다면 모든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을 뽑고 싶어 할 것 같아요. 다섯 번째 P입니다. Plain English. 제발 어려운 단어 쓰지 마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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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여러분 지알이에 나오는 분석적 글쓰기랑 여러분 writing sample이 여러분 영어 글쓰기 능력을 다 보여줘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막 지나치게 어려운 단어를 때려 박는다고 해도 다 티나요. Thesaurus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쓴 글에서 표현들을 어렵게 바꾸거나 워드 프로세서에서 마우스 우클릭하면 동의어들 나오거든요. 거기에서 어, 단순한 표현을 더 어렵게 바꿔 적는다거나 이런 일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럴 필요도 없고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의 에스오피의 품질을 낮게 하는데 하나도 도움이 안 돼요. 여러분들의 목표는요, 읽는 사람이 술술 읽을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겁니다. 교수 한 분당 여러분 한 명의 모든 서류를 검토하는데 이십 분 안팎을 쓰거든요. 근데 글이 읽기가 복잡하고 짜증나면 그러면 다 안 읽는단 말이에요. 유튜브나 뭐 에스오피나 공통점은 뭐냐면 읽는 사람이 보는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남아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발 읽기 편하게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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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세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입니다. Practice. 여기에서 practice는 연습 아니고요. 실천입니다. 영어 글쓰기는 한국어 글쓰기랑 좀 달라서요. Draft writing이라는 게 있고 edit writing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그 스텝이 확실하게 구분되어 존재하고 있어요. 더 중요한 건 어디다? Edit writing이다. 일단 쓰세요. 일단 쓰셔야 돼요. 계획 개밥이 되든 뭐 개가 뭐지? 개가 되든 새가 <laughs> 되든 뭐지? 뭐 엉망이 되든 간에 뭐 이게 내가 원하는 글이 아니든 간에 일단은 그냥 다 쓰세요. 다 쓰시고 그리고 edit 하세요. 한번 쓰시면 다음날 쉬고 하루 걸러서 하루 읽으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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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 동안 edit 하세요. 친구도 보여주고 교수님도 보여드리고 영어 잘하는 사람도 보여주고 엄마도 보여주고 아빠도 보여주고 누나도 보여주고 매형도 보여주고 우리 집 강아지도 보여. 그 조언들을 받아서 무조건 고치는 게 아니라 그 조언들을 받아서 분석적으로 생각하고 천천히 editing 하세요. 그렇게 오랜 시간 공을 들이면 좋은 글이 분명히 나옵니다. 일단 중요한 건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시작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꼭 얘기하고 싶은 주의사항이 몇 가지 있어요. 한 여섯 가지 되거든요. 간단하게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절대 다른 글에서 단 한 줄도 뽑아오시면 안 돼요. 얘네가 프로그램 돌리거든요. 한 줄이라도 걸리면 입학하셨다고 하더라도 탈락됩니다. 다른 사람 SOP 읽을 필요도 없어요. 읽지 마시고 어, 뭐 듣는 건 괜찮아. 근데 거, 그거를 참고해서 거기에 있는 문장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갖다 뽑아 쓰시면 절대 안 돼요. 미국 academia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academic integrity랑 관련돼 있는 거예요. 표절이요. 절대 안 돼요. 다른 사람 글에 있는 문장이나 template을 찾아서 거기서 문장을 빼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만의 authenticity가 사라져요. 이 에스오피는요, 여러분들의 색깔을 그대로 뽑아내는 게 엄청 중요한 문서입니다. 두 번째는요, 논문 인용을 한 두 개, 세 개 하시면 좋아요. 막 열 개, 스무 개 할 필요 없어요. 두 개, 세 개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그 두 개, 세 개 하는 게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그 학교에 있는 교수님이거나 그 학교의 졸업자의 글인 경우에 더 좋아요. 세 번째는요, 이렇게 인용하라고 했더니만 글의 처음에 시작부터 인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심지어 직접 인용하는 사람. 직접 인용, 격언, 속담, 통계자료 이런 걸로 인트로 시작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건 최악의 클리셰고 처음부터 진부예요. Academic writing에서는요, 이렇게 시작하는 글들을 나쁜 시작의 예라고 가르칩니다. 네 번째는요, 줄임말 acronym에 대한 얘기예요. 예를 들면 어, Mathematical Knowledge for Teaching, 수학을 가르치기 위한 지식 이런 게 있잖아요. 이거를 너무 기니까 짧게 엠케이티라 그래요. 근데 이렇게 대문자로 엠케이티, 엠케이티, 엠케이티 이렇게 쓰면 뭐 이런 acronym에 친숙하신 교수님들은 아무런 가치를 판단하지 않고 그냥 읽으셔요. 근데 몇 명의 교수님들은요, 이런 acronym을 정말 경기 일으킬 정도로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괜히 그 사람들한테 밉보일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풀어서 쓰세요. 제발 줄여 쓰지 마세요. 다섯 번째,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그럼 이 에스오피를 처음부터 영어로 쓸까 아니면 한국어로 쓸까? 뭐로 써야 될 것 같아요?
한국어로 써야 되는 거예요. 왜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결국에는 언어가 사고를 지배합니다. 여러분들이 영어로 글을 쓰려고 하면 사고가 굉장히 제한돼요. 여러분이 친숙한 영어 표현에 사고가 갇혀버리니까 깊은 글이 안 나와요. 여러분들을 그대로 반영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가장 친숙한 언어인 한국어로 작성을 하세요. 그래서 한국어로 교정 다 보시고요. 한국어로 충분히 만들어 놓은 글을 여러분이 번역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또 질문이 만들어지죠? 여섯 번째, 전문 번역을 맡길까요? No. 첫 번째 이유는요, 돈이 많이 들어요. 두 번째 이유는요, 굉장히 위험해요. 전문 번역가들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것들을 번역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자주 쓰는 문장, 자주 쓰는 논리 전개 방식이 있어요. 여러분들의 글이 영어로 일 대일로 바뀌지 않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 표절에 걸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독창성을 다 잃어버리는 수가 생깁니다. 혼자 노력해 보시고요. 잘 안 되면 요새 뭐 파파고 좋잖아요. 파파고한테 물어보시고 구글 번역기한테 물어보시고, 그리고 핸드폰 어플 중에 헬로우톡이라고 있어요. 여기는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착한 외국인들이 와서 하-, 영어도 알려주고 한국어를 배우고 이러는 앱이거든요. 심지어 그 커뮤니티가 요새 비티에스 덕분에 더 활성화되어 있어요. 거기에 가서 여러분들이 쓴 영어 표현 적어주고 더 낫게 바꿔달라 그러면 정말 수십 명이 달라붙어서 다 바꿔줘요. 최고죠? 음. 일단 오늘 영상 보시고 바로 시작하세요. 불 끄고 초 켜고 노래 틀어놓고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한번 끄집어내 보세요. 생각이 안 나면 술 한잔 하고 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새벽 두어 시쯤 하는 거 추천하거든요. 그때 사람이 제일 감정적이기 때문이에요. 옛날 말에 새벽에 쓴 손편지는 낮에 열어보지 말고 붙여라 라는 말이 있어요. 왜냐면 그거 열어서 읽어보면 손발이 막 엄청 오그라들기 때문이에요. 제 손은 요새 너무 토실토실해져가지고 새벽 두 시마다 편지를 한번 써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조금 오그라들게요. 그렇게 여러분 과거에 있었던 모든 경험들을 한번 끄집어내 봅시다. 가족, 친구, 학교, 직장, 만남, 헤어짐, 상처를 받았던 일, 상처를 준 일, 행복했던 날, 가장 우울했던 날, 인생에서 받았던 최고의 칭찬, 최악의 비난, 핸드폰 잃어버린 일, 길 잃어버렸던 일, 사기당했던 거, 지갑 잃어버렸던 일, 그리고 다시 찾은 일, 골목에서 돈 뺏긴 거, 친구랑 싸운 거, 술 먹고 토한 거, 썸 타다가 타이밍이 안 맞아서 안 이루어졌는데도 아직까지도 새벽에 카톡 프사 확인하고 있는 여러분 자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영화, 그리고 그 영화를 봤던 영화관, 내 옆에 앉아있던 사람들, 아버지와 매주 함께 가던 그 사우나, 그 뜨거운 물에 들어갈 때 내 등에 전달되던 그 전율, 그리고 그 냄새, 우리 강아지가 뛰어놀던 잔디밭, 그리고 발 씻길 때 만져지던 포동포동한 강아지 발바닥, 신나게 뛰어놀다가 집에 들어왔더니 엄마가 차려주신 맛있는 밥상, 그리고 그날따라 정말 맛있었던 콩나물 반찬, 수능시험 보러 가던 날 그 아침의 냄새, 대학 합격 통지받았던 그 기분, 여러분이 했던 성공적인 프레젠테이션, 인상 깊었던 사람, 닮고 싶은 교수님, 닮고 싶지 않은 교수님, 여러분 삶에 영향을 주었던 모든 경험들이요. 하나씩 다 끄집어내 봅시다. 지금 여러분들이 유학을 준비하고 있다는 건요, 과거에 평범해 보이는 수많은 그런 경험들이 일종의 방향성을 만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그 사소한 경험 하나하나가 굉장히 소중하고 여러분들을 더 유니크하게 만들어 줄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이 모든 거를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키워드로 종이에 적어 보세요. 자세히 말고요. 키워드 중심으로. 노래가 시작되고 어두컴컴한 방 안에 혼자 앉아서 촛불 세 개 켜놓고 최대한 감정에, 감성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렇게 그 일을 하세요. 그리고 다 적으셨으면 분석할 생각하지 마시고 그대로 놓고 푹 주무세요. 다음날에 개운하게 일어나서 맨정신에 그걸 보면서 찢어버리지 마시고 거기에 적혀있던 키워드들과 여러분들의 연구 방향 간에 어떤 연결을 지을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결국에는 이 에스오피라는 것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어떤 목표가 이루어지는지를 자세하게 적는 그런 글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내용을 감싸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여러분 경험으로 시작해서 이 경험을 연구로 연결하고 이 연구를 지원할 수 있는 그 대학원의 특정 프로그램, 특정 교수님을 언급하고, 그리고 내가 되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미래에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걸 적는 겁니다. 그렇게 좋은 에스오피는 만들어지는 겁니다. 다음 영상은요, 제가 쓴 에스오피를 읽어드릴 거예요. 어, 제가 올려드리지는 않고 영상에 이렇게 띄워드릴 거고요. 이해하기 쉽게 그거를 한글로 번역해서 이렇게 읽어드릴 거예요. 그거를 읽어보시고 어떤 형식으로 글이 작성되었구나, 그리고 어떤 내용을 다뤘구나, 학교 언급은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교수 언급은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나의 미래는 어떻게 이 전체와 연결을 할 수 있겠구나, 나의 경험은 이 전체에 어떻게 녹아 있구나, 이런 걸 보시면 돼요. 모든 내용은 정말 사실에 입각해서 작성이 되어야 되지만, 그래도 조금 우리가 뭐 이렇게 조금 어 뭐라 그러지? 조금 허풍쳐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침소봉대는 괜찮아요. 내가 요만한 거 했는데 이만한 거 했다라고 얘기하는 건 괜찮아요. 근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했다고 하는 건 안 되고요. 다음 영상에서 제 SOP 샘플 구경하시고요. 그리고 우리는 미국에서 빨리 만나요.